안녕하세요. 트롯갬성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오늘은 영탁님 광고 브랜드 피죤의 이벤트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영탁님이 출연하는 광고 브랜드인 종합생활용품 전문기업 피죤은 10일부터 16일까지 온라인 유통기업 이베이코리아가 지마켓 옥션을 통해 동시 진행하는 2020 썸머 쿨세일 프로모션 행사에 참여한다고 5일 밝혔습니다. 2020 썸머 쿨세일은 지마켓 옥션에서 열리는 연중 최대 쇼핑 축제 중 하나로 피죤은 행사 기간 동안 섬유유연제, 세제, 세정제 등 피죤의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특히 프로모션 참여 유도를 위해 행사에 앞서 6일부터 피죤, 액츠 스프레이 피죤 등 구매 고객 대상으로 피죤 공식 모델인 영탁이 등장하는 포토카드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해 행사가 한층 돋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 피죤이 마련한 영탁 포토카드 이벤트는 지마켓 옥션뿐 아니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티몬, 위메프 11번가, 카카오 등 주요 온라인 쇼핑 채널에서도 동시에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총 8종의 영탁 포토카드를 제작, 해당 제품을 구매하는 고객들에게 2종씩 증정할 예정입니다. 또 해당 8종의 포토카드를 다 모은 후 개인 SNS에 피죤, 빨래인 피죤, 피죤이 든 카드, 영탁 포토카드, 영탁 등 필수 해시태그 5개를 모두 등록해 인증샷을 올린 후 피죤 공식 인스타그램에 응모한 고객들 중 추첨을 통해 추가로 경품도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럼 영탁님 찾으러 최대 쇼핑 축제 2020 썸머 쿨세일 프로모션 속으로 지금 출발해볼까요? 오늘은 영탁 광고 피죤의 이벤트 소식을 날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소식으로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